최근 유명한 범죄 심리학자와 정신과 의사가 서로 사람에 대한 다른 주장을 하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범죄 심리학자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는 반면 정신과 의사는 사람은 고쳐서 쓸 수 있다라며 서로 상반된 주장을 가지고 열띤 토론을 벌인 거죠. 여러분은 어떤 쪽의 주장에 동의하고 공감하십니까? 일반적으로 사람에게 한번 가치관이 성립되면 쉽게 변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울은 유대의 전통 안에서 그리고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율법의 경지에 이른 당대의 석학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두의 로망이었던 로마의 시민권자였습니다. 사울이 그간 쌓아온 율법과 심상치 않은 스펙들은 모든 사람들이 선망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런 사울이 다른 어떤 것에 눈을 돌리거나 마음을 빼앗긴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하루하루의 목표를 향한 자신의 특심이 가득한 보기 드문 실행자였습니다. 그는 그렇게 유대인 공동체에서는 꼭 필요한 자였고 이에 부응이라도 하듯 예수를 믿고 따르는 자들을 찾아 결박하여 고발하는 자, 악명 높은 추적자요, 살기 가득한 폭행자였습니다. 그런 사울이 다메섹으로 예수를 믿는 자들을 체포하려고 가다가 예수를 만나죠. 그 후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사람이 되죠. 예수를 믿고 따르는 자들을 혹독하게 핍박하던 바울이 오히려 예수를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사울의 희생으로 바울됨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사람은 스스로 결심하고 노력한다고 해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를 만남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매순간 예수님을 만나 복음의 거룩한 행진을 이탈하지 않는 진정 주 안에서 변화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